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시는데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아담에게 했던 명령과는 조금 달라요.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이 바다의 모든 물고기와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것들을 너희의 손에 붙였다라는 거예요. 이 아담과 노아의 이 주신 이 축복에서요, 다른 점은 뭐냐면요, 아담의 시대에는 동물들이 자발적으로 와서 이 아담의 권위에 순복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노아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노아의 시대에는요, 동물들이 인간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말인즉슨 이 죄가 들어왔고 죄로 인하여서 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어진 것처럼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천지 만물과 우리와의 관계도 동일하게 깨어졌음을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이 살아갈 구체적인 환경도 준비시켜 주시죠. 이 노아 홍수 이전에는 채식만 했어요. 근데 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는 동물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세요. 아마 이 홍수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파괴되었겠죠. 왜냐면은 이전에는 공룡도 같이 살았으니까 이 고사리도 엄청 크잖아요. 그 우리가 과학 시간에 보는 그런 고사리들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런 고사리들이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는데 그냥 우리가 이렇게 뒷동산 이런 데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은 아니긴 하지만 우리 예모가 그러더라고요. 이 공룡이 왜 없어졌냐면은 노아 홍수가 일어난 다음에 노아 할아버지가 공룡들이 미워가지고 다 밥을 안 줘서 굶어 죽었냐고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이제 노아 홍수가 나서 노아 할아버지 홍수 때문에 나무도 다 없어지고 풀도 다 없어져서 아마 이 공룡들이 먹을 것이 많이 없어서 어, 또 그리고 많이 추워져서 이렇게 공룡들이 어쩔 수 없이 죽게 되었다라고 이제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해줬는데, 그 동물들을 다 먹는데 여기에 단서가 있습니다. 피째 먹지 말라는 것이죠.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피째 고기를 먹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을 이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여러분, 홍수 이전의 시대에는요, 사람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요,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 말이 뭐냐면요, 하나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들의 뜻을 위하여 살아갔죠. 그리고 이제 노아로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인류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섭리와 피조 세계를 인정하고 그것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부터는 언약의 증거로 주신 무지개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로 이 무지개를 주셨다라는 것은 솔직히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한테는 무지개가 그렇게 큰 위로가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요, 그 옛날 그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에게는요, 이 노아의 시대, 어, 노아와 그의 가족들 특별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희석되, 희석되었겠지만 이 무지개는 정말 큰 위로가 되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분, 비가 와요. 비가 오는데 보슬보슬 내리는 그런 비만 오는 게 아니라 어때요? 막 쏟아붓듯이 내리는 그런 비들도 오잖아요. 우리나라에는 장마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막 앞이 보이지 않게 비가 막 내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홍수로요, 온 세계가 멸절되는 걸 봤어요. 그런데요, 비가요, 한 이틀, 삼 일, 사 일 와. 그러면요, 그 마음에요, 뭐가 들어올까요? 점점, 점점 초조함이 들어오겠죠. 두려움이 들어오겠죠. 하나님 분명 다시는 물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겠다 하셨는데 비가 왜 그치지 않아? 왜 이러는 거지? 비가 왜 이렇게 세게 오는 거지? 그러다가 비가 그칩니다. 그러면은 아, 비가 그쳤어 하고 하늘을 봤는데 하늘에 무지개가 싹 하고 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요, 그들이요, 그 순간에요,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요? 홍수를 기억하면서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밖에 할 게 없잖아요. 여러분, 성도는요, 이 평안함이 있을 때, 평안함이 있을 때, 그때요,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면요, 심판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물심판은 없는데 무슨 심판은 있다고요? 불심판은 있다고 이야기했어요. 심판이 없는 게 아니에요. 심판은 있어요. 십삼 절부터 보시면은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다. 이제 이야기합니다. 구름이 막 몰려오면은 심판이 몰려오는 게 아닐까? 그 저 홍수가 일어나는 날에도 하늘에 구름이 저렇게 몰려왔었는데 두려워하는 그 노아에게 하나님이요 가장 확실한 증거를 주시면서 십칠 절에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 땅에요 언약을 세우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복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유일한 통치자가 되세요. 여러분, 이거는요 굉장한 은혜입니다. 왜냐면요 우리가요 뭐 하면 돼. 우리가, 우리가 뭐 할 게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세요. 우리는 그저 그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그래요. 사람은 사람은 의지하는 대상이 있으면요 그냥 거기에 다 맡기는 거야. 요새 이제 저희 애들이 좀 늦게 자요. 뭐 이렇게 계속 늦게 자고 방학이다 보니까 이제 이 좀 삶의 패턴이 이제 그렇게 돼서 좀 저기하게 애들이 늦게 자고 <laughs> 늦게 일어나고 하는데, 어제도 밤 열 시가 됐는데 이제 그제서야 이제 예담이는 이제 그때 자고, 이제 예모는 아직도 안 자고, 예슬이도 안 자고 이제 막 그런 상황이에요. 밤 막 저녁도 줬는데 막 밤 아홉 시가 넘어갔는데 막 또 이제 막 뭐를 먹기 시작하는 거야. 아무튼 계속 먹어. 저녁 내내 먹어. 여러분, 이 애들이요 그렇게 늦게 자면요 오늘 이 주일날 피곤할 거라는 생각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 아이들은 없어요. 왜요? 그냥 자기들은 뭐, 뭐만 있는 거예요? 책임은 없고 뭐도 책임도 없고 의무도 없고 뭣도 없어요. 아, 자기들이 해야 할 건 없잖아. 부담이 없잖아. 그냥 자기들은 그냥 그렇게 현재에 충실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요 책임져야 할 것들이 있고 의무도 있고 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의 구원의 문제만큼은 우리가 직접 무엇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셨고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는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에요. 여러분, 노아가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만 붙잡고요, 이 황폐해진 세상을 바라보면서요, 거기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황폐, 황폐한 세상 가운데서요, 내가 먹고 입고 잘 그곳을 먼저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윤택하게 해줄 무엇을 먼저 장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하였던 것처럼요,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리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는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예요. 그 자리에서요, 하나님의 도우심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온전히 경험하느냐 경험하지 못하느냐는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 신뢰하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